자, 그래서 오늘 보실 차는 바로 현대 팰리세이드입니다. 외장은 뭐 사실 호불호가 있다고 쳐도 조금 팀 킬을 많이 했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팰리세이드를 한번 찾아볼 건데, 첫 번째로 일단 경유 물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이 차는 칠 인승이네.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십이 점 몇 인치짜리 그 옵션이 선택이 안 돼 있는 그런 차량이죠. 자, 그리고 일반적으로 저희가 요즘에 사천만 원 정도의 에스유브이를 신차로 선택한다라는 기준으로 봤을 때, 아, 그러면 팰리세이드를 그 가격으로 어디까지 정도 살 수 있냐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그랬을 때는 일단 금액이 이천십구 년에서 이십 년식, 이십일 년식 정도의 만 킬로에서 한 이만 킬로 사이를 구매할 수가 있다. 사천만 원 산타페 신차 사는 금액으로 이 정도를 구매, 구매할 수 있다 라는 기준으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칠십만 원 넘게 빼준 사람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마 사천 일단 백 정도로 보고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오셨을 땐 차량 뭐 try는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